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하와이를 갔다 왔는데요. 하와이 쇼핑 리스트를 함께 공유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미국의 대표 바디 브랜드인 배스앤바디웍스 이 제품인데, 알라모아나 센터로 갔는데 그 alo매장 옆에 바로 이 매장이 있더라고요. 엄청 크게. 근데 이 진짜 좋아요. 이거 향이 그때 물어보니까 이 향이 제일 베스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거 안 사고 이 향으로만 좀 여러 개 사왔고요. 그리고 여기 손 소독제, 이게 향이 나는 손 소독제인데 이것도 6개 사면은 10불로 해주겠다고 해서 제가 이거는 향별로 6개를 사왔어요. 주변 친구들 나눠주려고 이것도 10불로 6개 완전 득템했습니다. 이렇게 샀고, 그리고 또 제가 미국권에 가면 항상 사는 게 있는데요. 그거는 바로 이 멜라토닌입니다. 멜라토닌. 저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보통 출국을 하는데 그때마다 저의 시차 적응을 도와주는 게 이 멜라토닌이에요. 이 멜라토닌을 먹는다고 잠이 잘 오거나 그런 건 아닌데, 대신 먹으면 같은 잠을 자도 더 숙면을 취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행 갈 때마다 항상 이거를 소지하고 비행기에서도 자야 될 때 꼭 이거를 먹고 자고, 그리고 한국 돌아와서도 시차 적응할 때 꼭 먹고, 그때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자기 전에 항상 먹고 있어요. 이거랑 그리고 미국의 대표 비타민 브랜드. 제가 여기 이 브랜드 거 콜라겐도 먹어보고 그 우먼 비타민도 먹어봤는데, 이번에는 제가 산 거는 머슬 리커버리예요. 제가 하와이 딱 도착했는데 전날 하체 운동한 게 약간 근육통이 좀 많이 있어서 그래서 한번 사서 먹어봤어요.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매일 자기 전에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라모아나 센터에서 alo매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alo매장을 갔다 왔는데 여기 매장이 은근 크고 제품도 굉장히 다양했어요. 제가 산 거는 이 운동복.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랑 세트로 입을 바지, 반바지 이렇게 세트로 입으려고 샀어요. 그리고 이 자켓도 하나 샀어요. 그냥 운동 갈 때 레깅스 위에다가 그냥 막 걸쳐서 입으려고 약간 박시한 걸로 샀어요. 편하게 입으려고. alo마크 여기 옆에 있고요.
이거. 이렇게 사니까 거의 300불 정도 나왔어요. 근데 쇼핑백에 담아주는 게 아니고 이 에코백에 담아주더라고요. 이것도 판매하는 건데 이것도 보니까 48불에 판매하는 건데 여기다가 담아줬어요. 완전 득템했어요. 이것도 alo도 샀고, 그리고 호놀룰루 에디션을 사려고 스투시 매장에 갔어요. 근데 지금 시즌이 이 네이비 컬러랑 이 카키 컬러밖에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동생 거 스투시 호놀룰루 에디션 이렇게 보면 뒤에 호놀룰루 45불 하고 있더라고요. 이쁘죠? 그래서 남동생 때문에 거기 줄 서서 기다렸다가 샀어요. 이거랑 후드. 저는 이게 이쁘더라고요. 후드도 샀습니다. 여기 이렇게 호놀룰루 에디션. 뒤에도. 그리고 하와이에서 일본인들이 여기 딘앤델루카라는 이 커피 브랜드를 되게 좋아한대요. 근데 이것도 여기 하와이 버전으로 일본인들이 엄청 줄 서서 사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샀어요. 홀린 듯이. 가방이 여기가 가죽으로 돼 있고 굉장히 짱짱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샀습니다. 와이켈레 아울렛을 갔다 왔는데요. 제가 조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울렛 가면 항상 어린이 매장에 항상 가는데 이번에 폴로는 생각보다 물건이 많이 없었어요. 물건도 많이 없었고 할인율도 그렇게 좀 높지 않아서 이번에는 제가 타미를 갔는데 타미는 생각보다 종류가 되게 많고 할인도 진짜 많이 해가지고 조카 거, 타미 거 샀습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거. 그리고 이거 셋업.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거 <laughs> 셋업. 너무 귀엽죠? 이거랑 그리고 이거 티셔츠. 긴팔 이거랑 그리고 또 제 친구 딸이 이번에 초등학교 들어가가지고 선물로 원피스도 하나 사왔어요. 이렇게 다 샀는데요. 금액이 할인도 받고 그리고 추가 할인까지 15% 받아서 이렇게 다 사서 100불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 진짜 가성비 너무 좋죠. 토리버치 매장을 갔어요. 근데 거기 미국은 확실히 토리버치랑 코치가 진짜 살만한 것 같아요. 토리버치 매장에 갔는데 제가 70% 할인하는 코너로 그냥 바로 들어갔어요. 바로 들어갔는데 이 운동화가 70% 할인하더라고요. 이게 70% 할인 받아서 한 10만 원 초반대? 너무 괜찮죠. 토리버치인데 이 가죽 디테일도 그렇고 이 빨간색 컬러감도 그렇고 굉장히 기본템으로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하나 get했습니다. 이거랑 이제 또 이거는 이제 선물할 건데 이거는 운동화, 이건 저희 엄마 선물해 드리려고. 짠! 예쁘죠? 저희 엄마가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약간 트위드 재질로 되어 있고 뒤에 이 쿠션감도 굉장히 커서 엄마가 편하게 신으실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컬러도 블랙이어서 아무 매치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70% 할인 받아서 10만 원 중반대에 get했습니다. 이거는 짠! 예쁘죠? 너무 화사하지 않나요? 이것도 엄마 거랑 똑같은 건데 컬러가 좀 다른 거예요. 봄에 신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샀고, 그리고 또 하나 가방도 샀는데요. 이 가방은 저희 엄마 선물해 줄 거예요. 엄마가 레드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샀어요. 이게 수납도 괜찮더라고요. 이 자석도 굉장히 부드러운 자석이고 수납도 이렇게 보면 여기 안주머니도 있고 이 앞에 또 주머니가 하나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이 주머니도 하나 있어서 엄마가 그냥 막 들고 다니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크로스백으로도 이렇게 매기도 하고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엄마 선물해 주려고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부탁을 받아서 산 거예요.
친한 쌤이 이 태닝 키티를 사다 달라고 해가지고 너무 이쁘죠? 훌라 춤추는 태닝 키티. ABC 마트에서 샀는데요. 가격이 싸진 않아요. 두 개에 28불이에요. 이렇게 두 개 28불인데 저는 3개를 부탁받아서 4개를 샀습니다. 4개. 그리고 핑크까지 이렇게 4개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샀고, 네, 이 정도 이렇게 샀고요. 저는 일단 여기서 제일 만족도가 좋은 거는 토리버치였어요. 하와이를 가신다면 와이켈레 아울렛을 가시는 걸 정말 추천해요. 토리버치랑 코치 정도는 정말 미국에서 사면은 굉장히 저렴해서 그 두 군데는 꼭 가보시는 거를 저는 굉장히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